난 내일 너네 엄마한테 가서 이혼 소식 알리고 내가 드린 설화수 크림 다 챙기고 똑같이 스팸 드리고 올 테니까 해명은 네 재주껏 알아서 해.
이미 준 거 뺏어오는 게 더 추하다. 이 추녀야.
우리 부모님께 스팸 세트 선물한 그지새끼 남편. 예전에 제가 사비 털어서 시엄니 생신 때 설화수 기초 크림 세트 사드렸었거든요. 각 잡고 사서 그런지 20만원은 확 넘어가는 금액이라 일을 쉬고 있는 상태에선 좀 부담되는 금액이었어요. 이번에 저희 아빠 생신이셨거든요. 며칠 전부터 뭐 사드리지 뭐 사드리지 남편 오면 같이 생각해봐야겠다 했는데 아버지 생신 2일 전이었나? 집을 굉장히 늦게 오는 겁니다. 뭐 하다가 늦게 오냐 물으니 저희 친척집에서 밥 얻어먹고 왔다네요. 뭐지 싶었습니다. 왜 뜬금없이 우리 집에서 밥을 먹고 오는 거지 하고요.
오빠 왜 이렇게 늦었어?
나 처가댁에서 밥 얻어먹고 왔어.
뭐? 밥? 갑자기?
왜? 처가댁 가서 밥 먹고 온 거를 일일이 보고해야 해?
아, 아니야. 오빠 내일 모레 우리 아빠 생신이잖아.
그래서.
아니, 난 아빠 생신 선물도 고민되고 해서.
그건 걱정하지 마. 나 그날 약속 잡혀서 미리 밥도 먹었고 선물도 미리 챙겨드렸어.
제가 아버지 생신 얘기를 꺼내자마자 자긴 그날 약속이 있어서 선물 미리 드리고 왔다고 하더라고요. 기분이 썩 좋진 않았습니다. 말도 안 해주고 혼자 결정해버린 것 같아서요. 그리고 전에 아버지 생신날 약속 없지? 라고 물었을 땐 그날 기준으로 널널하다고 해놓고 왜 지금 와서 약속이 잡힌 건지 기분이 언짢고 좀 그랬습니다.
선물 벌써 드렸어? 뭐 드렸어?
응, 아니 그냥 장인 어른이 좋아하시는 거 있자. 그거.
뭐 드리고 왔어? 라고 물으니 아니 그냥 장인어른이 뭐 좋아하시는 거 있잖아 그거 이러면서 말을 얼버무리는 겁니다. 뭘 사드린 거지 하고 베란다로 나가서 저희 어머니께 전화를 걸었습니다. 어머니께서 전화를 받으시고 제가 물어봤습니다.
엄마, 김서방이 뭐 주고 갔어?
전 제가 시부모님께 드린 게 있으니 적어도 성의가 담긴 선물이 갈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애교 섞인 목소리로 물었습니다. 그랬더니 어머니께서 실망하신 말투로
응, 햄 세트.
이러시는데 순간 제가 잘못 들은 건가 했습니다. 햄 세트라길래 고급 수제햄인가 해서 다시 물었어요.
무슨 햄?
이렇게 물었습니다. 그러니 어머니께서 이렇게 두 글자 내뱉으시는데 화가 머리 끝까지 차올라서 엄마한테 잠시만 하고 전화 끊고 남편한테 달려갔습니다.
스팸.
제가 화난 이유는요, 그 스팸 세트마저도 남편이 직접 산 선물이 아니라 남한테 선물 받은 거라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. 예전에 같이 마트 좀 가려고 차에 탔는데 스팸 세트가 떡하니 있더라고요. 이거 뭐냐고 물었을 때 분명 회사에서 받은 거라고 했던 건데 그걸 저희 부모님 생신 선물로 드린 겁니다. 그놈한테 달려가서 따졌습니다. 정말 눈에 눈물이 고이고 손이 떨려서 주먹을 꽉 쥐고 말하는데 남편 녀석은 참 태연하더라고요.
너 니네 부모님은 왕보다 귀해 보이고 우리 부모님은 네 발가락이 때만도 못하니? 네 차 안에서 몇 날 며칠 썩어가던 햄세트를 선물이라고 장인어른한테 건네?
그게 왜?
어머머머머머머머머.
그게 왜? 그게 왜? 그게 왜? 그게 왜?
이 한마디가 그 새끼 입에서 말이라고 튀어나온 겁니다.
그게 왜?
이 한마디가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고 너무 어이가 없고 백지화되는 것 같았습니다. 참고로 저놈은 지 부모님 생신 때 고급 브랜드 수제 도자기 그릇 세트를 사드렸답니다.
넌 우리 아빠가 우스워?
네 차 안에 굴러다니던 거 아무거나 던져주는 게 선물이냐고. 그리곤 밥을 먹고 와? 염치도 없네. 넌 그 자리에서 우리 엄마한테 싸대기 안 맞은 걸 다행으로 여겨.
전 이렇게 말하면 남편이 그럴싸한 변명이라도 할 줄 알았어요.
스팸이 어때서? 흰 쌀밥에 스팸 한 장 올려 먹음 입안에서 밥알이 살살 녹아내리는데. 그리고 장인어르신 스팸 되게 좋아라 하시잖아. 좋아하는 게 상대방을 위한 진정한 선물이지. 너처럼 비싼 거만 해주는 게 선물이냐? 그리고 기차통을 삶아 먹었니? 조용히 좀 하자.
그럴싸한 변명이 아니라 같은 개소리만 늘어놓더군요. 적어도 성의라는 게 있어야 하고 받는 사람 마음까지 생각해야 진짜 선물이지. 저 새끼처럼 지 편하자고 이 더운 여름 차에서 썩던 거 던져주고 오는 게 선물인가요? 그리고 저희 아버지 스팸 안 좋아하세요. 짜다고 싫어하십니다.
내가 너네 부모님한테 장롱 속에서 썩어가고 있는 수건 세트 던져주고 진짜 선물 운운하면 너 참 웃음 나오겠다, 그치? 무시도 정도껏이지. 그지 같은 쉐키.
이렇게 말하고 집 나와버렸습니다. 대꾸는 못하고 째려보더라고요. 그 눈빛조차 더러워서 그냥 아무것도 안 들고 폰만 챙기고 제 차 타고 저희 친정에서 며칠 지내다가 아버지 생신날 고급 한식집에 가서 밥 먹고 백화점 가서 여름옷 사드렸습니다. 지금도 친정이에요. 며칠째 그놈한테서 연락 한 통 안 옵니다. 잘된 일이죠. 그냥 안 살면 되는 겁니다. 그지 같은 구더기 새끼. 애 없을 때 이혼할까 생각 중이에요. 전 이딴 취급 당하고 못 삽니다. 왜 찌질한 새끼. 끝부분에 나름 신식 유머라고 장난스럽게 적은 곳이 좀 있어서 그런가 주작 얘기하시는데 차라리 주작이었으면 마음은 편하겠네요. 주작 운운 하시는 분 계시면 우리 남편 데려가세요. 주작이라 믿으시니 그쪽에겐 저희 남편은 정상인이겠네요.
거지 같은 놈한테 속아 여태까지 산 내가 부처다. 넌 아직도 네 잘못을 모르는 것 같은데 이건 네 얘기니까 댓글 하나하나 빠짐없이 꼭 읽어봐. 사람들이 널 어떻게 얘기하나 네 뚝배기에 쏙쏙 집어넣으며 읽어? 적어도 나에 대한 마음이 있고 사람이 예의라는 게 있다면 네가 그런 행동은 안 했겠지. 우리 부모님이 우스운 거지? 너는 장인어른한테 네 차 안에서 굴러다니던 햄세트 던져줘도 우리 아빠가 그만한 인간이라 좋아할 거라 생각한 거야, 병신아. 그 정도로 넌 우리 부모님을 개무시한 거고. 넌 내가 니네 엄마 생신 때 뭐 해드렸어? 화장품 세트 20만 원 넘는 거 해드리고 그것도 모자라서 너네 집에서 노예년 자처하며 진수성찬 차려드리고 그렇게 극진하게 모셨는데 돌아오는 건 스팸. 미친 새끼야. 진짜 구질구질하고 역겹고 토 나올 것 같다. 우리 사이에 애 없는 게 신이 날 도운 거지. 너 같은 새끼 만나지 말라고 이제 그만 만나고 이혼하라고. 쥐새끼처럼 생긴 거 받아줘서 결혼까지 해주니 이렇게 뒤통수를 당하는구나. 난 내일 너네 엄마한테 가서 이혼 소식 알리고 내가 드린 설화수 크림 다 챙기고 똑같이 스팸 드리고 올 테니까 해명은 네 재주껏 알아서 해.
사람 성의만 있으면 되는 거 아냐. 오해하는 것 같은데 무시는 뭔 개무시를 한다는 거야. 오해 풀어. 그리고 우리 엄마한테는 왜가 이미 준 거 뺏어오는 게 더 추하다. 이 추녀야. 난 니글 계속 보고 있다. 그만해라.
남편 욕 먹이니까 즐겁냐? 건방진 년이네.
문자 내용이 굉장히 횡설수설한 부분이 있네요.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아무래도 떨린 상태로 쓰는 거다 보니 좀 뒤죽박죽 거리는 것 같아요. 답장 온 거 보셨죠? 저런 식기랑은 말이 안 통합니다. 덧셈 뺄셈도 모르는 애한테 근의 공식을 가르쳐주는 식이라는 말을 어디서 들었는데 그 말이 딱 맞아요. 아예 자기 행동에 무슨 잘못이 있는지조차 모르는 놈한테 이해시키려 해봤자 제 머리만 아플 뿐입니다. 답장 온 거 보고 느꼈어요. 길게 얘기하지 않고 이혼할 생각이에요. 내일 시댁에 찾아가 제가 드린 설화수 싹 챙기고 제 부모님이 남편한테 받은 스팸 가져가서 품에 안겨드릴까 합니다. 당신 아들이 이런 정신병자인 줄 내가 모르고서 같이 살았다고 할 예정이에요. 연애할 땐 어떻게 숨겼나 모르겠어요. 스팸 세트 때문에 파국으로 치닫는 어느 부부의 사연입니다. 감사합니다.